나마사야키나 반가워요. 할로 나마사야 문샤넬. 할로 나마사야 예원. 할로 나마사야 테나 할로 나마사야 하나. 저희가 세상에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가 담긴 러브튠과 함께 인도네시아 팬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. Yeah! 인도네시아 팬분들을 너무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스포트파이를 통해 만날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오늘은 바하사 챌린지로 인도네시아 팬분들에게 저를 확실히 강인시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자신 있나요? 네 그리고 챌린지에 성공하면 맛있는 인도네시아 간식 간신... 먹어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꼭 성공해봅시다 좋습니다, 좋습니다. <laughs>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FIFTYFIFTY의 바사 챌린지 아요 가자 순서로 어떻게 해볼까? 네, 이렇게 해볼까? 예, 이렇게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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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 쭉네 네, 이렇게 만 마음 편히 오이를 섞어서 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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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팅! 피팅! 가50피0어 도전 할로 0 5말인도네시아0낭불50 50 깔리 안0라이50랑0이 약간 0 물라이 사50파스 챌린지 운50불 그날 0나구라0 달리 안0 50 깔리 안일 깔리 안일 리안 아, 아우, 너무, 아, 너무 어려워. 요무 어려워. 너무 어어서워너까미려리 너무 어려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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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러브 워 너무 어려워. 다무 와, 죄송해다 <laughs> <소스> 어, 했어. 아, <laughs> <다> 했어요, 저는. 라고이니 무강둥푸 산바와스티안 모멘스 불티수하라 항한 듯탁 잔퉁에 완블리 하리안 기타. 탄수하라사야킷 다뭉 오브르 동안 뜨앙 뜰등 알스 뿌르띠 몽우 찹간 악구 문치 다이무 달라고 끝도 아 달라고 라구 불주드 스테리나일아따판문야 달까 무 바와스띠와 모멘 사마 뿔알가스 뿔띠스 부와 빈땅 이니 아 달라고 불로 와서 드라미앙

4번까지 읽어놓시파다스 자. 다이야 불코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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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코 불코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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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아 불코기. 기불 불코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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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코 하나, 하나야. 너할수 있어, 하나야. 슬란쥬냐가. Sinyakami akan memperkenalkan lagu ketika yaitu lagu utama kami SOS. l n hangat untuk diri kita sendiri, bukan permintaan pertolongan. Lagu ini bercerita bahwa jika kita fokus pada suara h i t i kita sadipati b e r s a m 부담스끝에뜨 <laughs> <laughs> 곤란 했어한한한 칸이에요? 한개 아니었어요? 오우 너무 거네요얘들 잘해야 돼 이제 할수있니다 아, 가보자 샤넬 <웃음> 도전 할로 궁금말 인도네시아 습낭뿔듯 무등한 갈리안 싹 오오 사람아 할수 있어. 분히수아라 티키타 사디바디바브라 사타 쿵클바 비카미 슬라이드 달っ가미무다 아, 아 거의다 왔는데. 그 위에 위에 카 아니, 이제 보지 마, 보지 마. <목소리> 순서를 바꿔보자 이제 그럴까요? 언니가 언니 언니 처음에 다해보버 그래. 그래, 내가 최대한 끌어내게 그리고 제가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음. 너가 해줘 여기 둘이 음. 일단 구멍이 음. 그 <laughs> 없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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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저한칸다 아, 아, 읽었어요 잘했어 잘했어 저한칸다 읽었어요 할어요할수 있어요 할 인도네시아 승라구고 하니 몽한 부산 바와 스티안 몸에 슬플티 수아랑이 듣자 짝퉁이 왕뿔리아리 왔겠다

보여주어요 예원이의 애교 오, <laughs> 우리의 간식이 걸렸어, 예원아 갑자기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오. 오. 언니. 오. 언니. 와. 언니. 믿어봐 최선을 다해서 이따는 끝내줘 도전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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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
많이 해줬어요. 와, 신기하다. 먹어보자. 스타일 베스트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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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스다섯개가다능 사실 소감이 굉장히 궁금한데요. 아,大家好. 요 m det var jättekul i d a 다 och jag h o p p 그래서 다음에도 함께 스포티파이와 함께 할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할 거고요. Oh, guys. Watch this and listen to our music too. Gracias. 그리고 인도네시아 팬분들께 저희가 직접 앨범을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<목소리> 저희가 열심히 소개해 본 만큼 팬분들께도 잘 전달됐기를 바라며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볼까요 그럼 5050의 이번 앨범 러브 줌도 세카랑지 스토리 바이 다다. <목소리> 아프지닦아모아프지닦아모 아쿠치 <아쿠치타까워>! <목소리>